안녕하세요, 별별역사입니다. 오늘은 한국사의 주요한 이야기거리 중 하나인 정조대왕 암살설, 즉 정조대왕이 독살되었다는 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조선 후기 최고의 유학자 중 한 명이자 한국 사상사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로 평가받는 다산 정약용 선생은 다들 아실 것입니다. 이 정약용이란 분은 일생 동안 방대한 양의 책을 집필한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그 책 중 여유당 전서라는 문집이 있습니다. 당연히 역사학자들은 정약용에 대한 연구를 위해 여유당 전서를 분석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분석하던 역사학자들은 이상한 구절을 하나 발견합니다. 여유당 전서에 심환지라는 사람이 정조를 암살했다 라는 구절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잘 알려진 대학자 정약용이 자신의 저서에서 심환지라는 인물이 정조를 독살했다고 기록한 것입니다. 처음 이 기록을 발견한 역사학자들은 당연히 이렇게 말했죠. 정조대왕이 독살되었다고? 심환지라는 사람에게? 심환지가 누구야? 아니 그리고 이게 사실이 맞는 것인가? 여유당전서의 이 구절을 보고 놀란 역사학자들은 이 심환지라는 사람의 정체를 밝혀내기 위해 조선왕조실록의 정조실록을 면밀히 검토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심환지라는 인물의 정체가 밝혀졌습니다. 그는 정조 때 정조와 가장 정치적으로 대립했던 노론, 노론 중에서도 가장 강경했던 노론 벽파의 우두머리였던 우의정 심환지였죠. 이런 심환지가 정조를 암살했다고 정약용은 자신의 저서에 적어놓았던 것입니다. 당연히 학자들은 이것에 대해 의문을 가졌고 다시 실록의 기록을 뒤져가며 연구하기 시작하죠. 그러던 역사학자들은 의심스러운 기록을 발견합니다. 정조 이십사 년인 천팔백 년 정조는 등창 같은 종기를 심하게 앓았는데 이를 치료하기 위해 전국에서 종기에 능통한 의원을 불러 모았다. 그런데 우의정 심환지는 이때 자신의 친척인 심인이라는 의원을 추천하여 정조를 치료하도록 했으며 그 심인이라는 의원이 치료를 네 차례째 행했을 무렵 정조대왕은 갑자기 쓰러져 영영 일어나지 못했다. 이 기록이 대두된 뒤 한국 역사학계에는 큰 파장이 일어났고 일부 역사학자들은 이 기록을 바탕으로 정조대왕이 독살되었을 수 있다라는 설을 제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의문점이 생깁니다. 과연 정조대왕이 독살되었다면 임금께 올리는 수라도 반드시 맛을 보고 들여가도록 하기까지 할 정도로 경비가 삼엄한 왕궁에서 어떻게 독살을 할 수 있었을까라는 것이죠. 이를 알기 위해서는 심환지가 추천했던 의원인 심인이 정조의 종기를 치료하기 위해서 행했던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치료법은 연훈방이라는 것으로 종이 안에 약재를 말아놓고 태워 그 연기를 쐬게 해서 약성분을 몸으로 흡입시키는 치료법인데요. 이것은 정조가 앓고 있었던 종기를 치료하는 과정에서 쓰였습니다. 아무리 치료해보아도 종기가 가라앉지 않자 최후의 방법으로 실시한 것이 이 연훈방이라는 치료법입니다. 문제는 조사 결과 이 연훈방에 사용된 약재에는 독성 물질이 있었다고 밝혀진 것이었습니다. 그 물질의 정체는 바로 경면주사라는 것인데, 경면주사에 대한 한의학 정보는 이렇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듯이 경면주사란 황화수은을 주성분으로 하는 붉은색의 천연 광물입니다. 종기를 치료하기 위해 쓰인 마지막 치료법의 일환으로 사용된 약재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오는 수은이라는 물질은 체내에 쌓이면 수은 중독 증세를 일으켜서 사망에까지 이르게까지 할 수 있는 독성 물질인 중금속 중 하나이죠. 그래서 심환지가 정조를 독살했다는 주장을 펼치는 측에서는 심인이 이 경면주사에 담긴 수은으로 정조를 독살했다고 주장합니다. 수은은 기체화되기 쉬워서 인체의 호흡기와 피부로 소량만 흡수되어도 신경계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히는데, 하물며 이 수은을 태운 연기를 직접 마시기까지 했으니 정조는 사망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에 대해서 회의적으로 생각하고 반론을 제기하는 학자들 역시 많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죠. 이 연운방 치료는 천팔백 년 유월 이십오일 전후에 시행되었는데, 그날의 정조실록 기록에 따르면 유월 이십오일 연운방을 실시하자 정조의 병증은 한결 나아졌고 다음 날에도 사용하여 종기 부위가 눈에 띄게 좋아졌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수은 치료를 한 뒤 정조의 증세가 나아졌다는 기록이 있는 것이죠. 이렇게 수은 치료를 하자 병세가 나아졌는데 그런 치료를 받는다고 왜 정조가 사망하느냐는 것이 정조 독살설 반대파의 입장입니다. 그러나 정조 독살설을 주장하는 측에서는 이 반론에 반론을 제기합니다. 수은을 활용한 약재는 일시적으로는 증상을 낫게 만드는 효과가 있을 수 있으나 계속 실시하면 그 수은이 누적되어 인체에 치명적일 수 있다는 것이죠. 연운방은 삼 일간 총 네 차례 실시되었는데 그렇게 네 차례의 치료가 진행되면서 일정량 이상의 수은이 정조의 신체에 누적되어 정조가 사망에 이르렀다는 것이 정조 독살설을 지지하는 측의 주장입니다. 또한 어의의 측면에서 보아도 정조가 독살되었다고 볼 수 있는 여지는 있습니다. 임금께 올리는 수라는 맛을 보는 사람이라도 있지만 임금의 치료에 사용되는 약재들은 어의가 직접 처방을 내리는 것인데요. 만일 어의 심인이 작정하고 정조를 독살하기 위해서 자신의 의료 지식을 총동원하여 다른 어의들과 모의해서 일부러 독이 되는 처방을 내리면 어의만큼의 전문 지식이 없는 정조의 입장에서는 그 치료에 따를 수밖에 없으므로 독살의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심환지가 정조를 독살했다는 주장에 중요한 근거가 하나 더 있는데 바로 정조가 승하한 뒤 심환지의 행보입니다. 정조가 승하하자 심환지는 마치 준비되었던 것처럼 영의정으로 승진하고 이승훈, 권철신, 정약용 등 정조가 아끼는 신하들을 직접 사형시키거나 유배를 보냅니다. 이것에 대한 기록은 순조실록에 나와 있는데 순조실록 순조 이 년 시월 십팔일자 기록에 따르면 경신년과 신유년 사이에 효수하고 능지처참하며 귀양 보내는 여러 큰 형정을 심환지가 결정하지 않은 것이 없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심환지가 정조가 승하한 직후인 경신년부터 정조의 일파를 싹 숙청했다는 기록이죠. 정조 사후 심환지는 우선 이렇게 정조 세력을 숙청한 뒤 정조의 정책을 하루아침에 모두 뒤바꾸었고, 그 뒤 조정은 세도가의 권력에 장악되는데 이때 이후로 그 유명한 안동김씨의 세도 정치가 시작됩니다. 이렇게 심환지는 정조가 승하하고 권력의 중심이 되었으니 이 맥락으로 보았을 때 심환지가 정조를 독살할 이유는 충분했다는 것이죠. 역사적 사실만을 종합해보자면 첫째, 심환지의 친척인 심인이라는 사람이 정조의 어의로 들어가고 나서 연운방이라는 의심스러운 치료법이 행해졌다. 둘째, 그 치료법을 행한 뒤 정조대왕은 승하하셨다. 셋째, 그리고 그러자마자 심환지는 영의정이 되었고 정조의 신하들을 모두 숙청해버리고 조선은 세도정치의 시대가 되었다. 인 것만 참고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조 독살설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이고요. 그렇다면 정조가 실제로 독살되었다면 그 독살은 과연 어떤 스토리로 이루어졌을까에 대해서 궁금해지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것에 대한 궁금증은 이 책 밀찰살인으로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은 심환지의 정조 독살설을 기반으로 정조대왕과 정약용 그리고 심환지의 이야기를 통해서 정조대왕 독살에 대한 스토리를 다루고 있는데, 철저한 사료를 바탕으로 쓰여진 만일 정조대왕이 독살되었다면 이러한 시나리오로 암살이 되었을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소설입니다. 저 역시 이 책을 무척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이 책의 저자께서는 정조 독살설을 이렇게 흡입력 있는 소설로 기록해두고자 하는 생각으로 소설을 쓰신 것으로 생각되는데 매우 몰입감 높은 역사소설이었습니다. 웬만한 영화보다 몰입감이 더 높더라고요. 과연 정조 독살설이 진실일지는 우리가 다시 과거로 돌아가지 않는 이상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엔 앞으로도 정조대왕 독살설은 더더욱 한국사의 영원한 이야기거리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역사적 미스터리에 대한 상상은 멈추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죠. 지금까지 별별역사였습니다.